여기 갔어요? 우리 엄청 크다.
자, 우리 관람객 여러분들 방심하시면 안 됩니다. 아직까지 불길이 굉장히 많이 타오르고 있기 때문에 불길 속에 계신 분들은요, 좀만 옆쪽으로 이동을 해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우리 안전 스태프분들이 위험하지 않도록 네, 이동을 좀 해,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처음에 이거 진짜
네, 여러분 나쁜 액운을 쫓는 소리입니다.
이건 뭐예요?
음, 안 좋은 거. 우리 학원에서는 순간에도 안 좋은 일이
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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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해 하고 싶은 거 소원 빌어.
어,
네 하고 싶은, 네 학교에 하고 싶어 하는 반장도 좀 하고 달라고 하고, 친구들이랑 사이좋게 지내기도 해달라고 하고, 공부도 좀 열심히 하시고요.
네, 그니까 너랑 같이 잘 가야지.
음, 음, 게임은 좀 적당히 하시고요.
와,
자, 아직까지 달집 보시면서 소원 못 비신 분들은요, 소원 한번 빌어보시길 바라겠습니다.
실내 저렇게 어디?
음,
너 누가
할머니는 안 가잖아.
십칠 날?
음, 할머니 가?
왜요? 뭐지?
음, 할머니 졸업식 안 가잖아.
왜요?
항상 보니까는 오 학년들만 가더라고.
갈 거예요. 가는가?
아니야, 사람들이 너무 많으면 복잡하다고 오 학년만 가. 오 학년 다 아니고 한 반만.
네, 본 달집 태우기가 끝난 다음에는요, 음복 행사가 이어서 진행이 됩니다. 우리 관람객 여러분께서는 음복 행사도 함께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여기 있으면 좀 따뜻하지?
마들렌 먹고 싶어.
여기 있으니까
응?
그죠? 우리 형아들한테 갔다 오자 그래. 엄마 여기 뒤에 있을 테니까 갔다 와.
가자.
이제 갔다 와.
지금 몇 시예요?
응?
몇 시예요?
이건 잘 모르겠네. 잠깐만, 엄마 이거 좀 보고.
삼 학년 삼 반인데. 일 학년, 삼 반, 이 학년.